눈이 펑펑 내리네.
저요?
음,
파파야?
음, 펑펑 눈이 펑펑 내려.
파파야?
음, 너무 예쁘지?
네.
<laughs> 사탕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사탕 줄까요?
주세요. 주세요.
진짜 줘요?
주세요.
사탕 진짜 줘요. 여이여이호 여이여이해 여이여이호 여이여이해 삐뽀 삐뽀 용감한 경찰차.
예, 예.
우와, 쑥쑥쑥 자란다.
자, 다 앉으세요. 이건 안 치워지겠지?
아, 근데 가방끈 찢어질까봐 나 무섭다.
낮게 하고 있어.
저, 저, 저,
여기가 제 열 번째.
엄마 저.
엄마, 엄마.
더, 더.
호! 우와, 박수!
어, 건강하게 영육이 잘 하나님 건강하게 자라서 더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응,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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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까주세요.
뜯어줘요? 뭐지? 어, 뭐지?
맞죠?
뭐지? 어? 어? 와, 이게 뭐지?
응.
까주세요.
뜯어줘요? 응. 우와, 선생님 고맙습니다 해줘. 선생님 고맙습니다.
어때요?
<laughs> 축하합니다. 여기도 불어야지. 호 해야지.
까자.
짜잔!
까주세요.
까, 까줘요?
까주세요. 네.
알았어요. 앉아봐요.
아싸.
이거 까줘요?
네.
이거 까줘요? 고마워요.
네요.
뽀뽀. <laughs> 한번 뜯어볼까요?
네.
그래요?
어.
네. 아빠.
바나나 먹고 싶은 사람 손!
저.
이거 아빠가 사줬어요.
응.
아빠 감사합니다 해요.
할게요.
<laughs> 어, 인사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하는 거예요?
해주세요.
어, 너무 기뻐요.
어.
자, 유겸이가 꽂아서 먹어요. 오늘 병원도 잘 다녀오고 아빠 말도 잘 들어서 아빠가 이뻐서 유겸이 바나나 우유 사준 거예요. 음. 아빠 사랑해요 해봐요.
해주세요.
음, 잘했어요.
타자.
달아?
타자.
달다?
타야.
음, 달아, 달아.
타야. 타야.
달콤해요?
응.
음. 맛있어요. 숟가락으로 먹으면 안 돼요?
네.
숟가락 쓰자, 숟가락.
아.
아니, 아니, 유겸이가. 유겸이가 먹어야지. 자.
제 거예요. 아니, 내 걸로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 혼자 <laughs>
어, 진짜 유겸아. 삼촌 거 뺏어왔어?
내 거예요.
동영상 찍고 있는데 너무 귀엽겠다 나오는 거.
아, 동영상이에요.
어. 그.
이마 아트아트 했어요?
네. 네.
괜찮아요?
네.
<laughs>
담았어요. 에이, 동글동글 정말 예쁘다. 이제 아무도 돌멩이에게 화를 내지 않아요. 돌멩이도 달그닥 달그닥 즐거운 노래를 부르죠. 어? 이 애기가 울고 있어. 유겸이 어떻게 해주고 싶어?
이거 뭐야?
울고 있어. 이, 울고 있대요.
이거 거요?
음, 아이스크림 흘려서 우는 거지?
응.
얘는 왜 행복해하지?
짜장.
사탕 맞아요. 얘는 왜 화가 났을까?
짜증요.
떼찌했어요?
응.
그랬구나.
지금
잘했다. 안 들어가는데 어떡하지? 개구리는 땅속에서 잠을 자요. 어?
자자
자장 짜장 해주는 거야. 그럼 유겸이는 어디서 자요? 맞아.
아빠.
어, 아빠랑 누구랑 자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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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릴라. <laughs> 고릴라 어떻게 울어요?
어구구 어구구.
뭐야? 어떤 거지? 어떤 거 같아? 짜잔! 젖소! 젖소는 어떡해요? 어머.
아빠 이거 뭐야?
거북이.
어구구
구구구구구.
구,
야구. 두두두두두.
두, 둘,
두부. 누누누누누.
넷, 야.
누나. 잘했어요.
엄마 똥, 마마 똥, 엄마 똥, 엄마 똥, 엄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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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엄마, 엄마, 그때요. 마마, 그때요. 마마, 그때요. 마마, 그때요. 마마, 그때요.
멍멍이 코 자요?
마마, 마마.
속상하다 오늘 밤 잠에 들긴 아직 멀었는데.